쟤 왜 이렇게 웃기게 생겼지? <laughs> 지금 아무도 없고 운터만 있는 것 같으니까 운터 가지고 좀 놀아보겠습니다. 또 나 혼자 하는 건 오랜만이거든? 운터 갔다가 이거 딱 몇 번 버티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. 자, 첫 번째! 자, 두 번째! <laughs> 머리에 뭐가 꽂혔는데? 자, 세 번째! 잘 버티는데? 네 번째! 짜식! 다섯 번째! 와, 뭐야 얘? 야, 얘랑 램보, 램보뽀 했으면 무조건 졌겠다. 와, 이 사기캐 아니야? 얘 삼십 장 들었는데? 분명 아까 안 들고 있었는데? 잠깐 깼는 듯? 자, 여섯 번째. 자, 일곱 번째. 자, 여덟 번째. 실화야? 와. 아니, 몹이 하나가 안 나온다고? 그나마 언데드 하면은 스켈레톤 말. 이상한 애네. 자, 아홉 번째. <laughs> 자, 열 번째. 이야! 야, 뭔 좀비 같은 것도 아니고 엘더 가디언이. <laughs> 이걸 또 열 번째. 와. 와. <laughs> 대박이네.
뭐냐? 나 왜 죽어있냐?
왔냐?
뭐 했냐?
근데 운이 좋으시네요.
네?
운이 좋으세요.
뭐, 뭐 했는데요? 뭐가 운이 좋은 거야 갑자기?
운이 좋으십니다.
뭐요? 아, 저 원래 운 좋아요 원래. 운터잖아요. 운터 몰라요? 뭐 한 거야 혼자? 뭘 했던 거야? 나는 아무것도 몰라. 나는 뭐 뜬금없이 와가지고 운이 좋대.
중간에 살짝 흘기 보지 않았나?
어, 한번 이렇게 보긴 했어. 근데 뭐 이상한 거 하던데?
운이 좋으십니다.
이상한 거 하면 내가 운이 좋나?